안녕하세요. 건강 제이 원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꾸 당뇨약이 늘지 않고 췌장을 회복해서 건강해지는 방법, 요거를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당뇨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잖아요. 혈당을 낮춰준다, 이런 방법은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런저런 방법을 해봐도 혈당이 잘 조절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실제로 우리나라 전체 당뇨 환자 통계를 봐도요, 당뇨 진단 기준이 육 점 오인데 육 점 오 미만을 유지하는 분들이 전체 이십 퍼센트 후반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혈당 조절이 어렵다는 얘기인데, 이게 여러분 잘못은 아닙니다. 이 당뇨라는 병 자체의 특성이 그런 부분이 있고요. 오히려 이런저런 정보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혼란스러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왜 이렇게 됐을까? 이게 여러분 잘못이 아니니까 자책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자꾸 당뇨약이 늘고 또 합병증이 올까봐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요. 저희는 이런 걱정을 조금 덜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잘 하실 수 있는데 방법을 알려드리고 도와드릴 사람이 필요한 것 뿐입니다. 혈당을 낮춰준다는 영양제, 뭐 식품 이런 것들도 많이 있어서 여러분을 현혹할 수가 있는데요. 일시적으로 혈당을 낮춰주는 거는 이 해결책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당뇨약이나 영양제에 의존하지 않고 건강한 삶을 회복하는 것을 진심으로 보고 싶습니다. 진짜 어떨 때 제일 기쁘냐면요, 저희 같이 치료하시던 환자분이 치료 종료하고 당화혈색소 딱 오 점 육 이렇게 나오면 환자분들도 좋아하시지만 저희도 그때만큼 성취감 느낄 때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당뇨 때문에 두려움이 떨지 않고 건강한 삶을 꿈꾼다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꿈이 어떻게 실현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목표는 두 가지 상황의 당뇨인분들을 도와드리는 겁니다. 첫 번째는 당뇨 전 단계나 당뇨 초기인 분들은 당뇨약 없이 정상 혈당으로 회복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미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은 혈당을 드라마틱하게 낮춰드립니다. 나는 뭐 당뇨약 먹으면서 혈당도 잘 조절하고 있고 뭐 당뇨약이 좀 더 늘더라도 뭐 크게 개의치 않는다, 이런 분들은 굳이 이 영상을 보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한 십여 분 동안 당뇨 정상화가 여러분이 당뇨약 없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여러분과 저 같은 한국인도 당뇨 정상화 챌린지를 통해서 이게 가능하다는 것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십팔 년도에 처음 당뇨 정상화가 밝혀지고 나서 그동안 많은 분들이 당뇨약 없이 건강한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당화혈색소가 높은 분, 젊은 나이에 당뇨가 온 분, 당뇨약을 많이 드시던 분, 체중이 많이 나가는 분, 마른 당뇨 할 것 없이 당뇨 정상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었는데요. 저도 처음에 이게 긴가민가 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이렇게 좋은 경과를 보여드렸던 건 아닌데 지금은 요 얘기를 좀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 대 후반 남자분이 당뇨로 진단을 받고 내원을 하셨는데 이분 분위기가 좀 심각하신 겁니다. 뭐냐면 본인 지인분이 당뇨 때문에 결국 콩팥이 망가져서 이제 투석을 하고 있는 분이 계신 거예요. 나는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내원을 하신 거죠. 그래서 이 환자분 말씀을 들어보니까 삼 년 전부터 이미 이제 고혈압이 생겨서 혈압약을 드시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일 년 전부터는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아지면서 콜레스테롤 약도 복용하고 계신 거고, 이제 당뇨도 진단을 받아서 당뇨약을 먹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아, 이건 좀 아니구나 하신 거죠. 약만 먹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 약만 늘어나고 건강해지는 것 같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약을 안 먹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것저것 찾아보시고 알아보고 하시다가 이제 저희 병원까지 내원하시게 되신 거예요. 왜 이런 경과를 겪게 되냐면요, 혈압이든 당뇨든 뭐 한순간에 걸리는 병은 아닙니다. 뭐 감기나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거 같은 경우야 뭐 한순간에 내가 감염이 되고 병에 걸리는 거지만, 당뇨나 혈압 같은 병은 좋지 않은 식습관, 생활 패턴 이런 것들로 인해서 당뇨나 고혈압이 생길 수 있는 몸 상태를 이미 만들어 오는 겁니다. 그리고 몸 상태가 지속이 되니까 새로운 병도 생기고 약도 더 늘고 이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 환자분이 바로 수긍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당뇨가 온 몸 상태를 바꿔주고 췌장이 살아나도록 해야 한다. 그래서 이걸 당뇨 정상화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시겠느냐 했더니 어, 그러면 나중에 어차피 당뇨도 안 먹게 되는 거니까 지금부터 안 먹겠다, 바로 시작해보자, <laughs> 이렇게 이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식생활 습관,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을 이제 바꿔드리고 우리 디엠알 처방도 잘 복용을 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몸 상태를 개선을 하고 췌장이 살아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준 거죠. 그랬더니 삼 개월 정도 경과하니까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에서 오 점 삼으로 좋아진 거예요. 그 사이에 혈압약도 하나를 뗐고 이분이 콩팥도 육십 퍼센트 정도였었는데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회복을 했고, 이렇게 당뇨 정상에 성공을 하신 겁니다. 근데 이분이 이제 또 다른 사정이 있으셔서 원래 이제 다니시던 우리 지역에 있는 가장 큰 대학병원 이쪽 이제 신장내과에 가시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해서 좋아졌다 이랬더니 이 디엠알 처방이 이제 한약 성분이니까 이쪽 교수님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치료 안 된다, 당연히 콩팥 망가지고 이럴 수 있다 얘기를 하신 거겠죠. 하면 이 환자분이 아, 이게 무슨 소리냐, 난 분명 이렇게 치료를 해서 이만큼 좋아졌는데 하면서 이제 말씀이 시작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제 이쪽 교수님도 이제 뭐 한석을 하시는 분인가 봐요. 어, 그럼 좋다, 바로 여기서 검사를 해보자. 원래 대학병원에서 검사 결과 바로 안 나오는데 <laughs> 이분이 바로 그날 결과를 뽑도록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환자분도 한번 한 두세 시간 기다려서 이제 결과 보고 가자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결과를 봤더니 이쪽 교수님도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당뇨는 약을 먹을 필요가 없어졌고 혈압도 정상이고 콩팥도 많이 좋아지셨다. 아, 정말 잘하셨다. <laughs> 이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케이스를 만들어가게 된 건데요. 이런 식으로 케이스를 쌓아가면서 다양한 유형의 당뇨 환자분들이 당뇨 정상화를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당뇨가 좀 많이 경과해서 혈당 조절이 안 되는 분들에게도 적용을 해보니까 아, 혈당이 드라마틱하게 조절이 되더라, 이런 것들도 확인이 돼서 혈당이 조절 잘 안 되는 상황에 있는 분들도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당뇨 정상화 챌린지를 통해서 당뇨 정상화가 되신 분들이 단순히 검사 수치로만 당화혈색소가 좋아지고 다른 수치들도 좋아지고 이렇게 된 것뿐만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건 이 내면의 변화가 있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당뇨에서 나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이게 당뇨가 생겼다는 게 우리 삶에 엄청난 영향을 주거든요. 하루하루 밥 먹을 때마다, 뭐 운동할 때마다 치열하게 혈당하고 전투를 치르는 겁니다. 사실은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당뇨랑 내 인생을 놓고 게임을 하는 건데 이게 점점 지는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먹는 것, 운동하는 것 다 당뇨가 결정을 하고, 혈당이 안 잡히고 합병증이 오면 병원 찾아다니느라 시간 허비해야 되고, 점점 내 인생에서 당뇨가 차지하는 비중이 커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 당뇨 정상화 챌린지를 해서 챌린저가 되시면 당뇨와의 힘든 싸움에서 우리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는 거고, 내가 당뇨한테 휘둘리는 게 아니라 내가 당뇨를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당뇨 정상화를 하기 위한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당뇨 정상화. 우리가 이게 정말 가능한 거냐, 있는 사실이느냐, 이게 먼저 전제가 돼야 되겠죠. 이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당뇨약 없이 건강한 삶을 회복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티엘씨, 생활습관 개선인데요. 이거를 어떻게 해서 당뇨 정상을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디엠알 처방. 이 한국인은 췌장 사이가 조금 부실합니다. 당뇨 정상화가 되려면 췌장 기능이 회복이 돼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극복하느냐, 요 이야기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당뇨 정상화, Reverse Diabetes, 이거인데요. 정말 이런 게 있느냐, 이걸 확인하고 가야 되겠죠. 요거는 제가 설명드리는 것보다 직접 연구를 진행한 분들이 최근에 이걸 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좀 일반인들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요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설명이 나오는 부분은 당뇨의 자연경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당뇨가 시간이 경과할수록 약이 점점 늘어나게 되고 결국에 인슐린이 맞게 된다. 그 이유가 이 췌장에 있는 베타세포, 여기서 인슐린 만드는데 그 세포가 점점 사멸하기 때문이다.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정상인 같은 경우는 혈당이 들어가게 되면 인슐린 분비가 초반에 이렇게 쫙 올라가게 되는데 이걸 이제 초기 인슐린 분비라고 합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이 초기 인슐린 분비가 안 되더라, 이런 걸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당뇨 정상화, Reverse Diabetes를 어떻게 수행을 했느냐, 그래서 당뇨가 있는 분들을 모집을 해서 엄격한 식생활 습관 관리를 통해서 열량 제한을 해서 체중 감량을 합니다. 그랬더니 치료 반응이 오는 분들이 있었더라, 이런 얘기고요. 그 컨트롤 이쪽은 뭐냐면 그냥 당뇨약만 주고 똑같이 지내도록 한 거죠. 대조군입니다. 어, 그렇게 했더니 치료 반응이 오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기 인슐린 분비가 이런 식으로 점점 살아나더라. 보시면 시작 시점은 비슷한데 한 오 개월, 일 년 시점에서 보면은 유의하게 뭐 초기 인슐린 분비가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래프를 만들어주면 한 사 개월, 오, 육 개월 시점에서 거의 초기 인슐린 분비가 최대치에 이르고 일 년 뒤까지 계속 유지를 하더라. 일 년 뒤까지 경과 관찰을 한 거거든요. 거기까지 유지를 하더라. 이런 것 확인이 되는 부분이고요. 최대 분비치는 일 년 이상에도 올라간 분들도 있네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확인한 게 뭐냐면 최대 인슐린 분비, maximal 인슐린 분비, 요 측정을 한 건데, 어, 요 같은 경우는 계속 증가를 하면서 사 개월, 육 개월 이후에도 계속 증가를 하고 일 년 뒤까지도 계속 증가를 하더라. 실제로 저희 환자분들도 치료 종결하고 일 년 뒤에 경과를 봤는데 오히려 당화혈색소가 더 좋아지는 분들도 계십니다. 일 년 뒤까지도 최대 인슐린 분비는 더 살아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명백한 사실로 이미 입증이 됐습니다. 이 당시 이 연구가 나왔을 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정도로 임팩트 있는 연구였고요. 대부분 뭐 내분비 내과 또는 당뇨 진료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저 말고도 이걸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신데 실제로 진료하는 환경에서 이걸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들은 잘 안 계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진료 시간에 이것까지 설명을 드릴 여유도 잘 없고, 또 이걸 알려드린다고 해도 구체적으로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또 잘 없으시고, 이렇기 때문에 실제 진료 현장에서는 이것들이 잘 안 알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뇨 정상화 가란 거는 이미 명백하게 입증이 된 사실인데, 이 과정에서 필요한 식생활 습관 개선을 통한 열량 제한, 이게 굉장히 또 어려운 부분이고, 그 다음에 한국인 같은 경우는 췌장이 좀 부실합니다. 그래서 췌장이 살아나야 되는데 요거에 좀 제한점이 좀 있어요. 그럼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게 이제 나머지 두 가지 핵심 포인트죠. 남은 두 가지 핵심 포인트 중에 첫 번째 이제 식생활 습관 관리 티엘씨라고 부르는데요. 일단 생활 습관 관리를 해야 된다 그러면 아 벌써 어렵고 힘들다, 난 못하겠다 포기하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정말 여러분들이 의지도 없고 노력도 못 하시는 거냐? 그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이미 꼬박꼬박 당뇨약도 잘 챙겨 드시고 계시고, 그것뿐만 아니라 당뇨에 좋다는 무슨 영양제, 뭐 음식 이런 것도 잘 찾아 드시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오히려 운동 너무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계실 정도로 사실은 생활관리 잘 하고 계십니다. 문제가 뭐냐면 내가 어떤 게 맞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고 너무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내가 잘 하고 있는지도 자꾸 의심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경과도 막상 잘 안 나오고 이러니까 이제 포기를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거는 아, 효과적으로 따라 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십사 시간 혈당을 모니터링 하면서 이런 부분을 이제 코치를 해드립니다. 뭐 이미 이런 걸 사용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야, 혈당이 이렇게 올라갔네 내려갔네 이러고 그냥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걸 잘 활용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 하나를 저희가 이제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그냥 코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앞으로 평생 가지고 가야 할 당뇨 관리하는 가이드라인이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세팅된 식사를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먹을지 고민할 필요 없이 한 끼는 확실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거죠. 실제로 환자분들 중에는 혈당 체크도 잘 안 하시고 생활관리도 전혀 안 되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이런 분들도 혈당이 점점 잡히는 게 눈에 보이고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까 아, 혈당 체크도 재밌어서도 하신다는 거예요. 사실 이 혈당 체크 바늘 찌르는 게 뭐가 재밌습니까? 아프기만 하고. 그런데도 이게 재밌어진다는 거는 몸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이 치료 기간 동안 한 번도 안 빼지고 혈당 체크를 다 하셨고, 어, 떡도 너무 좋아하셔서 사실은 본인 말씀으로도 내가 떡 때문에 혈당 조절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인데 여전히 뭐 떡은 잘 드십니다. 하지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몸이 달라지면 여러분의 마음과 의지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변화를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디엠알 처방. 우리가 췌장의 피지컬이 제한점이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디엠알 처방은 인슐린 저항을 줄여주고 췌장이 회복하도록 도와드리는 처방인데, 이게 처음부터 표준화가 된 건 아닙니다. 여러 당뇨 정상화를 진행했던 케이스들을 리뷰를 해서 보니까 아, 좀 경과가 유독 좋은 케이스들이 있고 그런 경우에 공통적으로 사용되는 처방 조합이 있더라, 이런 걸 발견하게 된 거죠. 이걸 표준화해서 했더니 어, 당뇨 정상화 성공률을 굉장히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 통계로 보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도 올라왔어요. 사실 이것도 이제 논문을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논문도 다 똑같은 논문이 아닙니다. 이게 어느 저널, 좀 권위 있고 큰 저널에 실렸느냐, 아니면 뭐 대충 해서 해줘도 실어주는 그런 논문인 거냐, 이런 차이들이 있는데, 뭐 당연히 조금 권위도 있고 좀 큰 저널 이쪽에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리뷰어라고 하는데 그 논문 심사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의견을 교환하고 있었는데, 이런 좀 큰 저널에 하기에는 좀 신규성이 부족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받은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미 한약 성분으로 혈당 조절한 논문들은 많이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당뇨 정상화 이것도 이미 밝혀진 사실이기 때문에 별로 특별할 게 없다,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바꿔 말하면 그만큼 이미 검증은 많이 되어 있는 사실이다, 새로울 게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사실 논문을 조금 방향을 바꾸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인에는 이제 비비만 당뇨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비만 당뇨인들도 이런 식으로 한약 성분을 사용을 해서 당뇨 정상을 할 수 있더라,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논문을 설계하면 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렇게 또 준비를 하려고 하다가 제가 보류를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연구 결과를 논문으로 만들어도 과연 누가 이걸 알까? 과연 당뇨 환자분들이 이걸 볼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된 거죠. 차라리 그렇게 논문을 준비하는 시간과 비용으로 유튜브를 하면 더 많은 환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물론 뭐 특허나 이런 것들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디엠알 성분이 이제 한약 성분인데, 만약에 여러분이 치료를 시작하시게 되면 아마도 주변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로 어떤 얘기를 듣게 되냐면 뭐 간 나빠진다, 뭐 신장 나빠진다, 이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모든 약물은 간대사를 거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모든 약물은 간 수치를 올릴 수 있는 위험 소지가 있는 거예요. 뭐 대표적으로 뭐 타이레놀, 뭐 항생제 이런 약들을 간 수치를 많이 올릴 수 있고요. 여러분이 이미 많이 복용하고 계시는 고지혈증 약이죠, 스타틴, 이것도 간 수치를 많이 올려요. 그래서 우리 디엠알 처방도 무조건 간 수치를 올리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내원하는 모든 환자분들은 다 혈액 검사를 진행을 하면서 치료를 하는데, 통계적으로 보니까 대략 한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내외, 백 명이 오시면 그 중에 한 명 조금 넘는 정도 비율로 간 수치가 마일드하게 올라가는 것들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성분인지도 이미 파악을 했고, 그래서 이 처방을 조정을 해드리면 또 다시 괜찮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뭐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뭐 콩팥 나빠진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사실 치료를 진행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오히려 신장 수치가 좋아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혈압이나 혈당이 잡히니까, 이것 때문에 콩팥 수치가 나빠지셨던 분들은 콩팥 수치도 좋아지게 돼 있죠. 또 이런 얘기도 들으실 수 있어요. 뭐 요즘에 누가 한약을 먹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사실 이미 여러분들이 한약 성분으로 된 약을 많이 드시고 계십니다. 내과에서 많이 처방하는 위벽보호제 스티렌이죠. 이거 사실은 한약 성분입니다. 그 다음에 관절염으로 많이 처방되는 뭐 레일라, 조인스 이런 약들도 사실은 다 한약 성분이죠. 여러분이 또 약국 가서 감기약 처방받아서 한번 보시면요, 거의 다 한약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이 나도 모르게 한약 성분인 약들을 많이 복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한약을 먹는다고 해서 생소하게 생각하시거나 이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거기다 대부분의 뭐 고급 화장품, 뭐 무슨 설땡땡, 뭐 히읗으로 시작한 이런 브랜드들은 또 다 한약 성분이죠. 그래서 사실 대부분의 비싸고 고급 제품들에는 한약 성분이 들어갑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뇨약이 늘지 않고 췌장을 회복해서 건강해지는 방법. 첫 번째 핵심 키워드는 reverse diabetes, 당뇨 정상화. 정말 이런 게 있느냐, 이미 검증된 사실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어요. 두 번째 핵심 열쇠, 당뇨 정상화를 하려고 하면은 엄격한 생활관리를 통해서 열량 제한을 해서 체중 감량을 해야 되는데, 요걸 잘할 수 있겠느냐. 내가 이미 여러분들은 잘 하고 계시는데 방향만 조금 더 잡아드리고 조금 더 효과적인 가이드라인이 필요한 것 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할 수 있는 겁니다. 세 번째, 한국인은 췌장 사이즈가 부실해서 췌장이 살아나야 되는데 좀 제한점이 있더라. 요거를 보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디엠알 처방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나면 이제 여러분도 아, 나도 이제 당뇨 정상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좀 생각이 드시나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많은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 우리가 이제까지 당뇨 정상화 얘기를 드렸는데요. 이걸 듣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겠죠? 또는 어떤 분들은 아, 이걸 내가 왜 이제 알았을까 하고 좀 억울해 하시는 분도 <laughs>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 십여 분 정도 여러분이 당뇨 정상을 하는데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치료 방법을 좀 소개해도 괜찮을까요? 이 당뇨 정상화 챌린지 프로그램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십사 시간 연속 혈당 측정기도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식단 조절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세팅된 식사 구성, 당뇨 식단이 포함되어 있고, 그 다음에 췌장 기능 회복을 도와드리는 디엠알 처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정상화를 하는데 핵심이 되는 식생활 습관 개선과 췌장 기능 회복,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걸 하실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나온 치료 프로그램이 바로 이겁니다. 당뇨 정상화 챌린지 프로그램 을 진행을 하시면 얻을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당뇨 없이 정상 혈당이 될 수 있다, 또는 이미 경과 많이 지난 분들은 당뇨약을 줄일 수가 있다, 혈당이 조절이 된다, 그리고 당뇨랑 혈압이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도 또 좋아지십니다. 그 다음에 체중도 감량이 되고요. 제일 중요한 거, 내 인생의 주인이 당뇨가 아니라 내가 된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거를 통해서 없애버릴 수 있는 거는 합병증 걱정이죠. 합병증 걱정을 날려버릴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당뇨가 내 인생에 주는 영향을 줄여버릴 수 있다. 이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당뇨라는 큰 적을 만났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막막하고 이게 자꾸 지는 게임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당뇨 정상화 챌린지를 통해서 우리가 유리한 고지를 확보를 하면 혈당을 낮춰주는 이런저런 방법 때문에 현혹돼서 불필요한 비용 지출이나 시간 낭비를 할 필요가 없어지고, 혈당이 잘 조절되고 합병증 위험이 없어지면 이걸로 인해서 병원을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해야 되는 시간과 비용도 줄일 수가 또 있는 거죠. 뭐든 그렇지만 아무리 좋은 치료 프로그램을 제공해드려도 내 노력과 의지가 중요한 건데 내가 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미 사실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십니다. 방향만 좀 잘 잡으면 되고 결과가 잘 안 나오니까 또 포기하게 되는 건데, 내가 몸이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면 하지 말라고 해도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디엠알 처방이 이제 한약 성분에서 우려하시는 부분도 있는데요. 내장 지방 때문에 이제 간 수치가 약간 올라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내장 지방이 제거되면서 오히려 간 수치가 감소를 하게 되고요. 모든 약물들은 특발적으로 간 수치 상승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디엠알 처방도 그 비율이 한 일 점 오에서 이 퍼센트 내외 이 정도 되는데, 저희가 어떤 성분인지 이미 파악을 하고 있어서 조정하면 괜찮아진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미 내과에서 많이 처방하는 스티렌 같은 약들, 정형에서 많이 처방하는 어, 레일라 조인스 이런 약들도 이미 한약 성분이다. 어, 약국에서 처방되는 감기약들도 대부분 한약 성분이더라. 그리고 대부분 좋고 비싼 제품들은 한약 성분들이 들어가 있더라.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당뇨 정상화 챌린지의 가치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내가 당뇨 정상화로 당뇨약 없이 정상 혈당이 되었다, 이러면 이게 한 얼마의 가치가 있을까요? 한 천만 원 정도의 가치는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는 이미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데 어, 혈당이 조절이 되면서 합병증 위험에서도 벗어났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한 천만 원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당뇨 정상화 챌린지 프로그램을 구성해 놓고 있는데 삼 개월 단위로 치료 구성을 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엠알 처방이 삼 개월 정도 나가고, 그 다음에 당뇨 세팅된 당뇨 식단 요것도 마찬가지로 십오 일 분 단위로 여섯 번 나가게 되고요. 이십사 시간 연속 혈당 측정기, 처음 치료를 시작하면 이 주간은 연속 혈당 측정을 통해서 저희가 피드백을 주고받고요. 그 다음 이 주는 자가혈당 체크를 하면서 티엘씨 이 부분을 계속 유지를 해나갑니다. 그래서 요렇게 한 달 단위를 세 번을 반복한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식으로 저희가 치료를 진행을 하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당화혈색소가 십 점이 넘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굉장히 경과가 빠르셨어요. 그래서 치료 시작하면서부터 혈당이 쭉쭉쭉쭉 내려가서 삼 개월 만에 딱 정확하게 정상 수치를 찍고 졸업을 하셨습니다. <laughs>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육 개월 정도까지도 치료 기간을 잡는데요. 기대 이상으로 이렇게 빠르게 경과가 나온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젊은 나이가 당뇨가 오셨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실제로 당뇨 진단받은 시점은 이십 대 후반이셨어요. 만으로는 이십구 세셨는데 젊은 나이에 당뇨가 오면 당뇨 유병 기간이 앞으로 길어지잖아요. 예를 들어 육십 대 당뇨가 온 분들은 팔십 세까지면 이십 년 당뇨를 앓는 거지만 이십 대, 삼십 대 이럴 때 당뇨가 오신 분들은 앞으로 한 오십 년을 당뇨를 유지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젊은 나이 당뇨 분들이 더 훨씬 합병증 위험도 커지는 건데, 이런 경우도 뭐 무난하게 처음 육 점 오 정도로 진단을 받으셨을 때 바로 치료를 시작을 하셔서 바로 당뇨 정상화가 되셨습니다. 그 다음에 당뇨약을 많이 드셔도 이게 가능한데요. 지금 여기 나온 환자분 같은 경우는 당뇨약을 삼 종 처음 진단 받으셨을 때 당뇨수가 좀 많이 높으셨어요. 그래서 삼 종을 처방 받으셨고 그래도 한 팔 점 일 정도가 되셨고, 이분은 기저질환도 좀 있으셨던 그런 분이셨는데도 차근차근 치료를 열심히 잘 하시니까 삼 개월, 육 개월 경과를 하면서 당뇨약들을 삼 종을 차례로 다 줄이고 당뇨약 없이 거의 정상 혈당 오 점 칠 정도까지 나오셨는데 정상 혈당이 되셨고, 이후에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한 일 년까지는 맥시멈 인슐린 분비, 최대 인슐린 분비가 늘어나니까 뭐 혈당이 조금은 더 개선이 되셨어요. 그래서 아예 정상 혈당까지 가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체중이 많이 나가면, 당뇨도 있는데 체중도 많이 나가면 합병증 위험도가 더 커지죠. 이분 아까 처음 저희 사례를 설명드렸던 그 환자분이신데 뭐 칠 점에서 오 점 삼까지 좋아지셨고 혈압도 좋아지셔서 혈압약도 떼게 됐습니다. 물론 뭐 콩팥 수치도 좋아지셨죠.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는 이제 마른 당뇨, 사실은 엄밀하게는 비비만 당뇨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분은 체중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분이 아니셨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췌장이 그만큼 부실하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체중이 많이 안 늘었는데도 당뇨가 와버렸다, 이런 상황이신 분인데도 당화혈색소도 높았죠. 구 점 삼이고 이분 혈압도 높으셨어요. 혈압도 이기 혈압 수축기 기준으로 백육십 넘으셨던 분이신데 혈당도 정상이 되었고 이분은 혈압도 정상으로 잡히셨어요. 그만큼 치료 경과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췌장이 아무래도 부실하시니까 치료 기간은 육 개월 정도 걸리셨지만 혈당도 충분히 개선이 되고 혈압도 완전히 잡히고 이런 경과를 가졌죠. 요거 같은 경우는 조절되지 않는 당뇨, 이미 당뇨 경과는 좀 많이 하셔가지고 이분도 당뇨 삼 종에 인슐린도 맞는 분이셨습니다. 당화혈색소도 뭐 거의 십 점 가까이 나오고, 그래서 공복은 이백 넘어가고 식후혈당 사백 넘는 그런 분이셨는데 뭐 보시면 알겠지만 드라마틱하게 혈당이 감소하는 게 눈에 보입니다. 뭐 이 주도 안 되죠. 한 일 주 정도면 혈당이 벌써 잡히는 것들이 눈에 보이죠. 그래서 이분도 당화혈색소 한 육 점대까지 회복을 잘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당뇨 정상화 챌린지를 하면 어떤 분에게 효과가 있을까? 일단 당뇨 전 단계, 당뇨 초기인 분들은 약 없이 정상화가 되니까 당연히 치료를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당뇨 이미 좀 경과를 하면서 혈당이 도저히 잘 안 잡히는 분들, 당뇨약도 막 두세 개, 인슐린도 막 맞아야 되고 이런 분들도 혈당이 드라마틱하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치료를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 치료의 가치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먼저 당뇨 정상화로 당뇨약 없이 정상 혈당이 되었다, 또는 혈당 조절이 안 되던 분이 혈당 조절이 되고 합병증 위험에서 벗어났다, 이거의 가치가 한 천만 원 정도는 할 테고, 저희가 아까 티엘씨 말씀드렸죠. 생활습관 관리 이건데, 요즘에 사실 운동하려고 피티 받아도 삼 개월 받으시려면 그것도 일, 이백만 원 하지 않나요? 그 정도 하는데, 저희가 이런 생활습관을 코칭을 해드리고 전문적인 피드백을 드린다, 이것만 해도 뭐 한 삼백만 원의 가치는 충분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식비도 줄어듭니다. 저희가 한 끼는 세팅된 식사를 제공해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식비도 줄고 또 그것도 건강식으로 내가 식사를 대체를 하기 때문에 뭐 이것도 한 백만 원의 가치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 다음 디엠알 처방이 나가고 이걸로 내 몸 상태가 개선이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혈당을 낮추는 약이 아닙니다. 몸 상태를 개선을 해주기 때문에 이것도 한 오백만 원 정도의 가치는 충분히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총 천구백만 원 이 정도의 가치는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인생 전체로 봤을 때 기회로 생각하면 이 이상이 됩니다. 왜냐면 처음부터 당뇨가 있던 분은 없잖아요. 중간에 당뇨가 생긴 건데 우리가 이 당뇨가 생기기 이전의 몸 상태로 이걸 회복시켜 드린 거거든요. 당뇨가 혈당이 조절 안 되는 분들도 처음부터 혈당 조절이 안 됐던 게 아니잖아요. 그럼 혈당이 조절되는 이전의 상태로 내가 몸을 회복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이 치료의 가치가 얼마가 되는지는 가늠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 당뇨 정상화 챌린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당뇨가 개선이 되고 당뇨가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된다면 이천만 원의 가치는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저에게는 한 두 가지 선택지가 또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삼 분 진료 하는 겁니다. 삼 분 진료 땡 하고 약만 던져주고 혈당이 오르면 약 늘려드리고 뭐 줄어들면 괜찮고 이럴 수도 있죠. 아니면 한 분 한 분 치료 과정을 이해를 시키고 피드백을 주고받으면서 당뇨 개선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치료 비용이 조금 올라가더라도 두 번째 선택을 하는 것이 환자분들에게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아까 내용으로 돌아와서, 만약에 이 챌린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당뇨가 개선이 되고 당뇨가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면 이게 이천만 원의 가치는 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게 단순히 치료 비용이 아니라 여러분 몸에 얼마를 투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당뇨 정상화 챌린지 삼 개월 치료 프로그램을 백구십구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아, 비용이 뭐 저렴하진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이 평생 당뇨와 싸우면서 치료할 비용을 생각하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여러분은 지금 이제 두 가지 선택이 가능하신 건데요. 아무것도 안 하거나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금처럼 흘러가거나, 아니면 챌린저가 되셔서 앞으로의 삶이 바뀌거나 선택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정말 이렇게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주면 공복혈당, 식후혈당이 감소를 하고요, 체중도 감소를 하고 혈압도 감소를 하고 몸이 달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 반응이 없으신 경우면 저희가 중간에 환불도 해드립니다. 그래도 확신이 안 선다는 분이 또 계실까봐 저희가 이 주 컨설팅 프로그램도 따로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걸 비대면 진료로 진행을 하려다 보니까요, 우리 치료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 또 이 치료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 알려드리기가 대면 진료로 내원하실 때보다 조금 제한적인 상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치료를 우리가 하는지, 그리고 이게 어떤 가치가 있는지, 왜냐면 여러분도 이런 비용을 또 지불을 하고 앞으로의 내 삶이 달라지는 엄청난 변화가 있을 수 있는 상황인데 이거를 한순간에 어 괜찮겠는데 하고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더 우리 치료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어떤 가치가 있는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진료 문의를 주시거나 또는 이미 예약이 잡혀 있는 분들께 이 영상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아직 고민이신 분들은 일육육팔 오팔일육 이쪽으로 예약을 잡아주시면 되겠고, 이미 예약이 잡혀 있는 분들은 또 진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모든 당뇨인들이 당뇨치가 될 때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